즐거운 연극놀이입니다. 즐거운 연극놀이는 바쁜 현대사회에서 대화가 사라진 가족 또는 사회, 그리고 각종 모임의 구성원이 집안 또는 집안 아니라도 어떤 공간을 활용해서 그림자 놀이를 통해서 예술적 상호작용을 경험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모두 함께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옆에 있는 가족 또는 구성원, 거기는 강아지도 좋아요. 같이 즐길 수 있는 준비가 되셨는지 모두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연극놀이 첫 번째 활동은 그림자 놀이, 빛을 찾아 떠나는 모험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빛과 어둠을 활용한 놀이인데요. 공간 안에서 사라진 빛을 함께 찾아보고 그림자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미있는 이야기도 많이 있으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옆에 있는 소중한 가족이나 내가 아끼는 물건을 보고 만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빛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밖에 나가면 햇빛 에너지로 서로의 얼굴, 사물을 볼 수 있고 또 실내 공간에 들어와서는 또 다른 빛으로 서로의 얼굴, 사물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빛이 없다면 어떨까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친구나 가족에게 한번 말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빛이 없는 공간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때 공간은 방 안이어도 좋고 거실이어도 좋아요. 서로 짝을 지어 이동을 해볼게요. 집에 커튼이 있다면 모든 커튼을 쳐주세요.
안녕.
그리고 모든 불빛을 꺼주세요.
제가 꺼볼게요.
이때! 불을 끈 사람은 어두워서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기로 약속! 자, 여러분. 깜깜한 밤이 되었을 때의 기분을 느껴봐요. 기분이 어때요?
이번에는 옆에 있는 사람의 팔, 다리도 만져보고 서로 악수도 해봐요. 그리고 내 몸도 만져보아요.
아, 내 코는 이런 느낌이고.
아, 내 팔은 이런 느낌이구나.
자, 여러분, 이제 불을 켜볼까요? 커튼도 열어주세요. 정말 환하네요.
와우!
빛이 들어오니 옆에 있는 친구나 가족, 사물이 훨씬 더 잘 보이네요. 이번에는 빛이 들어온 상태에서 좀 전과 같이 서로 악수도 해보고 내 팔과 눈, 코, 입도 만져보아요. 아까와 같은 느낌이 드나요? 어떤 느낌인지 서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때 다른 사람이 말을 할 때는 귀 기울여 들어주고 내가 말을 할 때는 크고 자신 있게 말해봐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빛과 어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어요. 이번 활동은 빛과 어둠을 활용한 놀이를 진행해 볼 건데요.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알고 있나요? 알고 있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집중해서 잘 보고 들어봐요.
뭐라고? 달리기 경주를 거북이랑 한다고?
최선을 다하자.
준비 시작!
깡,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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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용, 용, 용,
어?
용.
거북이 좀 봐. 거북아, 거북아, 그만 포기 하 시 지.
싫어! 지더라도 끝까지 해보려고 해.
그렇다면 할 수 없지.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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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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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더, 어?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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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거북이 오려면 한참 멀었지? 아, 졸려. 잠깐 쉬었다가 다시 뛰어도 괜찮겠지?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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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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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잘 잤다. 어? 어? 근데 거북이는 어디 갔지? 어? 거북이가 결승점에 가까이 가고 있잖아. 안 되겠다. 빨리 뛰어가야지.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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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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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신난다.
까. 아, 네. 아, 이럴 줄 알았다면 좀 더 성실하게 이래도 안 돼.
잘 보고 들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직접 빛과 어둠을 이용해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그림자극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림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우선 집에 있는 얇은 이불이나 천, 테이프나 집게, 핸드폰이나 후레쉬, 그리고 큰 종이 상자를 준비해 주세요. 그런 다음 방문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녕!
준비한 이불이나 천을 방문에 고정시킬 거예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도 좋고 집게 혹은 압정으로 고정시켜도 좋아요. 그림자 틀이 될 수 있도록 큰 종이 상자를 이용해서 중간 부분을 가려줍니다. 짜잔! 이 부분이 여러분이 그림자극을 하게 될 하나의 무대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그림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둠과 빛이 필요해요. 우선 자신이 있는 공간을 어둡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어두운 상태에서 핸드폰에 있는 후레쉬를 켜볼 거예요. 만약 이렇게 선명하지 않다면 어딘가에서 빛이 들어오고 있을 테니 커튼을 꼭꼭 닫아줘야 이렇게 선명해진답니다. 이러한 준비물을 구하기 어렵다 해도 걱정 마세요. 후레쉬만 있다면 모든 벽이 무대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토끼와 거북이가 필요하겠죠. 토끼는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엄지손가락으로 약지와 새끼손가락을 잡아 V를 만들어 볼까요? 그 다음 V를 옆으로 돌리면 짠! 토끼가 나타났어요. 그렇다면 거북이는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손가락을 모두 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네 손가락을 모두 접어요. 그 다음 손을 옆으로 돌리면 엄지손가락이 거북이 머리가 됐네요. 이제 검지와 중지를 펴서 거북이의 다리를 만들어 봐요. 어때요? 여러분만의 거북이가 완성됐나요?
자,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는 나무도 등장합니다. 나무는 손가락을 모두 펼쳐도 좋고 살짝 구부린 채로 옆으로 돌려 나뭇가지를 표현해도 좋아요. 더 개성 있는 나무를 만들고 싶다면 이렇게 과자를 이용해 나만의 개성 있는 나무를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만의 토끼와 거북이 그리고 나무를 만들어 보아요. 자, 여러분, 그림자를 이용해서 토끼, 거북이, 나무를 만들어 보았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그림자극으로 만나볼까요?
달리기 경주를 거북이랑 한다고?
최선을 다하자.
준비 시작!
깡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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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초.
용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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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이거 정말 쉬운데? 거북이 좀 봐. 거북아, 거북아, 그만 포기하시지. <laughs>
싫어. 지더라도 끝까지 해보려고 해.
그래? 그렇다면 할 수 없지. 휙! 깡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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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초.
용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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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저.
아이고, 어디 보자. 거북이가 오려면 멀었겠지. 졸려. 잠깐 쉬었다가 다시 뛰어도 괜찮겠지?
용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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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오, 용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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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저.
아우, 잘 잤다. 잠깐만. 거북이는 어디 있지? 이럴 수가. 거북이가 결승점에 가까이 가고 있잖아. 안 돼. 빨리 뛰어야겠다. 깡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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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초.
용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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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저. 와, 신난다.
안 돼.
이럴 줄 알았다면 좀 더 성실하게 뛰는 건데.
여러분, 빛과 어둠에 대해서 다양한 놀이들을 해보았는데 재밌었나요?
네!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빛나는 물건은 아니지만 나를 빛나게 해주는 물건을 가지고 와서 그 물건이 왜 나를 빛나게 해주는지 옆 사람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나를 빛나게 해주는 물건은 바로 비누입니다.
응?
왜냐면 외출 후 더러워진 나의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어주면 이렇게 손과 발에서 빛이 나기 때문입니다.
오. 나를 빛나게 해주는 것은 책입니다. 책을 읽으며 몰랐던 것을 알게 되어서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오. 자, 그럼 나를 빛나게 해주는 물건은 바로 이 면도기입니다. 왜냐하면 수염을 정리해서 나를 깨끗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나를 빛나게 해주는 물건은 아니지만 나의 가족입니다.
호.
자, 여러분, 그림자 놀이, 빛을 찾아 떠나는 모험 재밌었나요?
네!
빛과 어둠을 이용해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그림자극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앞으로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른 이야기들로 그림자도 만들어 보고 이야기 속 주인공도 되어보는 건 어때요?
좋아요!
중요한 건 정답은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
자, 즐거운 연극놀이 어떠셨어요? 그림자 놀이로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언제나 어디서나 빛과 어둠을 이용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그림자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어릴 적에 소꿉놀이를 떠올려 보면서 즐거운 연극놀이를 함께 즐겨주십시오.